안녕하세요. 청소년 A7070 리더십 김병재입니다. 바야흐로 디지털 시대입니다. 무슨 당연한 얘기를 하냐고요? 당연한 걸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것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게 저와 같은 교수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의 직업병이기도 합니다. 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디지털 시대가 지닌 이전 시대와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딱 떠오르는 게 있으실지요? 저는 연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결. 인터넷과 모바일 등의 네트워크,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대표되는 디지털 기기 등등. 이제 anytime, any place, any device. 시간과 장소와 기기에 관계없이 모든 것이 연결되는 시대입니다. 모든 것만 연결될까요? 아닙니다. 모든 사람과도 연결되는 시대입니다. 나이와 연령, 성별, 직업, 소득, 지역과 문화와 관계없이 글로벌의 모든 사람과 연결이 가능한 시대입니다. 이러한 사회를 미국의 IT 컨설팅 회사 가트너는 Hyper Connected Society, 초연결 사회로 명명한 바가 있습니다. 플랫폼, 유튜브와 인별그램, 페이스북, 네이버와 카카오, 인플루언서 등등. 잠깐 생각해 보시면 지금 성장하는 산업들, 기업들, 개인들 모두가 지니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은 모든 것을, 모든 사람을 연결해 나간다는 것. 금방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연결을 위한 기술과 지식을 학습하고 연결할 거리를 만들고 다양한 사람들과 연결해 나가는 노력 충분히 하고 계신지요? 당연하게 생각하는 디지털 시대, 너무나 당연하면서도 중요한 연결의 의미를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누구나가 바람직하게 생각하는 올바른 리더의 모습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시대의 리더가 만약 조금은 달라야 한다면 여러분이 갖추셔야 하는 것은 연결 리더십입니다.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 유명한 말이죠. 바꿔보겠습니다. 연결하면 흥하고 단절되면 망합니다. 나를 중심으로 주위의 많은 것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연결해 나가는 리더, 디지털 시대의 올바른 리더의 모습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